오늘은 현대이지웹에서 제작한 주식회사 홈페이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. 삼성에셋은 부동산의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는 기업으로 개발, 마케팅, 운영 등 토탈 솔루션을 고객들에게 제공해주기 위해 홈페이지를 제작하였습니다. 첫 메인 화면입니다. 기업의 로고를 가장 중앙에 배치하여 안정감을 주고 그 아래로 전체 메뉴를 함께 넣어서 디자인하였습니다. 부가 메뉴들의 내용들을 첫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게 디자인하고 페이지 하단에도 바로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게 연동 도와드렸습니다. 회사 소개 메뉴는 인사말, 회사 개요, 오시는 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회사가 추구하는 것과 회사 개요, 오시는 길 메뉴의 지도를 연동하여 고객들이 온라인으로 회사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게 정보들을 정리하여 넣어드렸습니다. 사업 분야 메뉴입니다. 기업이 제공하는 서비스들을 관련 이모티콘과 글을 함께 넣어 제작하였습니다. 고객들이 한 메뉴에서 모든 서비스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 매우 중요한 페이지 중 하나입니다. 사업 실적 메뉴에는 기업이 해왔던 실적들을 게시할 수 있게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. 마지막은 공지사항 메뉴입니다. 홈페이지를 찾는 고객들에게 새로운 정보들을 제공하고자 메뉴를 제작하여 넣어드렸습니다. 십칠 년 홈페이지 장인 홈피남이 빠르게 제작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만나요.